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눈 많이 왔죠? 지금은 조금 그친 듯한데요. 그 눈길에 넘어지시는 분들이 제가 오늘 매장에서 두 분을 봤거든요. 바깥으로. 물론 바깥에서 <laughs> 넘어지시지만 눈길 살얼어 있는 곳이 있는 것 같아요. 그늘진 곳 정말 조심하세요. 넘어지시면 진짜 큰일 나잖아요. 제가 음, 여러 가지 싹싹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어, 방송 찍으려다가 문자 답장 드리고 또 전화 통화도 받고 행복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 자주 소개시켜드렸, 자주, 자주 입었던 패딩 위에다가 요렇게 비카라 하나 얹은 거고요. 요런 비카라는 제가 이런 비카라를 저도 매장에서 많이 판매하지만 이거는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거는 제가 얘를 위해서 옷을 샀고요. 그 옷은 다른 분께 드리고 저는 이 아이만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옷은 보시면 내 스타일에 맞게 그리고 살짝 제가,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정말 못하는 바느질이지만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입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옷을 이렇게 보실 때 그렇게 이렇게 상상력을 통해서 <laughs> 아, 내가 요렇게 요렇게 해서 하면 좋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을 적용하셔서 특히 이렇게 제가 막 후드 셋업 같은 것도 소개해 드릴 때 정말 싸게 드리는 것들은 이 많거든요. 방송에서 매장에서도 조금 그렇지만 그런 거는 어, 나는 그 안에 것만, 난 밖에 것만 필요해 하시는데 전체를 사는 게 아깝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정말 옷은 필요에 의한 것이라 저도 이 친구가 다른 옷 한 벌이 있는 것만큼의 효과를 주거든요. 원피스에도 티셔츠에도 블라우스에도 자켓에도 하다못해 이런 노카라 패딩, 제가 노카라 패딩 이거 좋다고 정말 괜찮다고 추천드리고 저도 몇 년을 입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도 자꾸 앞으로 가 흥분해가지고 그런 이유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괜히 이런저런 말들이 길었죠? 그래서 제가 요런 아이도 지금 요게 흑청이고요. 이 친구 정말 이게 화면을 뚫고 보여질지 모르겠으나 요렇게 돼 있고 안에 얄초롬하게 누빔이 깔려 있어요. 막 울퉁불퉁하게 두꺼운 퀼팅 안감은 아니지만 꽤 도톰스러운 누빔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간절기에 입으시기 좋고 소매 라인도 이렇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제가 요런 아이가 요렇게 시보리로 노카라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는 뭐 많이는 그 풀오버 같은 top 올라오는 이너랑 같이 입으시겠지만 요렇게 또 요런 아이 사용하시면 이 아이는 조끼 니트인데 후드 조끼 니트죠. 요렇게 이 흑청의 느낌이 요래요. 예쁘죠? 요렇게 요 작년부터 흑청 바지며 흑청 자켓들이 굉장히 핫하다는 거 아시죠? 찐 그레이 흑청 원단감이 요렇게 보들보들해요. 이런 것들이 또 너무 빳빳한 아이들도 많잖아요. 요 아이는 지퍼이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안에가 요렇게 누빔이 되어 있고 아랫단도 보시면 요렇게 스토퍼가 컬 좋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토퍼로 아랫단 라인은 조정해서 입으실 수 있고 요 아이는 어, 보시는 대로 다단도 총장도 다 좋아요. 근데 저희 매장에서 정말 마른 옷 거의 사사급이신 분이 입으셔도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이즈 구애 없이 작은 사이즈부터 뭐 사사, 오, 사사는 안 입으신가? 사사분 입으시기 진짜 예쁘던데 아무튼 사사, 오, 육, 육, 칠, 칠 사실은 팔팔도 가능하세요. 근데 기장감에 대한 호불호만 없으시다면 기장도 크롭한 기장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딱 골반 정도에 걸쳐지는 아이니까 괜찮은 친구예요, 정말. 요 아이, 요 케어라벨. 그래서 요 친구는 봄에 입으시기 너무 좋고요. 또 엄마야, 요, 요 후드니 조끼가 저는 매장에서도 사실은 그 패딩 조끼나 일반 그 니트 면 조끼 같은 경우도 후드 있는 아이들을 정말 한번 써 입어보신 분들은 그 쓸모에 정말 놀라시거든요. 요렇게 후드가 꽤 크거든요. 이 암홀 라인 정리된 거 보시면 어 그러네 하실 거잖아요. 어휴, 얘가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자꾸 벗겨질라 해요. 요렇게 제가 이거 리본 요렇게 묶어 놓았는데 리본 안 묶고 그냥 요렇게 바디라인 타고 흘러내리게 놔두시면 더 예쁘거든요. 사실은 당연히 지퍼 요렇게 소매 라인에까지 짜임 요래요. 그러니까 요거는 아주 얇은 아이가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두꺼운 아이도 아니고 보시는 이 두께감 보이시 확인되시죠? 약간 앙고라처럼 헤어감이 있어서 보기에도 멋스럽고 따뜻해요. 사실 그 이런 스포츠 브랜드 이런 아이들도 그 많이 입으시게 되시잖아요. 이제 간절기에 특히나 그러실 때도 요런 아이랑 같이 입어주시면 훨씬 더 멋스럽거든요. 저 뒤에 오늘 저는 매장을 눈이 계속 오길래 화이트 톤으로 white and red로 바꿔놨거든요. 너무 예쁜 거예요. 뒤에도 제가 지금 민트 뽀글이랑 화이트 코트로, 화이트 크림 아이보리 코트로 이렇게 해놓았긴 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들 많이 입으시지만 저는 특별히 이런 색상의 조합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버건디가 진짜로 올해의 컬러라는 걸 아마 모든 매장에 이제 길에서든 매장에든 가서 보시면 아시게 되실 거예요. 버건디랑 모카, 브라운, 초콜릿 이런 느낌인데 요 그레이 톤이 되게 약간 보랏빛이 느껴지실까요? 화면에서도 보여주실지 모르겠지만 보랏빛이 살짝 느껴지는 그레이예요. 원단감 퐁당퐁당하고 그런 아이랑 이렇게 리본 뭐 당연히 묶으시든 안 묶으시든 이렇게 있는 아이랑 정말 얇은 티 하나 입으시고 이렇게 매치해 주시면 어떤 바지를 입으시든 짜란, 가벼운데 무심하게 예쁘잖아요. 이런 것도 한 끗 차이가 색상의 조합에서 나타난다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는 사이즈가 안에 니트 조끼는 사이즈 너무너무 좋고요. 바깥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사이즈 오 정 육십육까지만 추천드리긴 해요. 사이즈 맞으시는 분은 저는 요렇게 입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요. 혹시 괜찮으시면 말씀해주세요. 그리고 요 아이 제가 진짜 지금 입으시부터 이제 입으시기에 너무 좋은 아이라서 요렇게 요 아이가 안에 이너 투피스가 귀엽죠. 요것도 후드 있는 아이고 요렇게 스커트 주머니 있고요. 뒤트임도 있는 아이예요. 지금 요런 세트의 조합이, 요런 셋업이 뭐 한손 라인이든 명품 라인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요게 진짜 멋스러워요. 이거 아시지만 마네킹은 이게 동글동글하기 때문에 몸통 라인이 많이 올라갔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뭐 막 크롭하거나 하지는 않아요. 라인감 되게 사랑스럽죠. 원단감 되게 좋고 요 뭐 요런 언발 디테일, 커팅, 후드의 느낌 요런 것들은 뒷, 옆모습 요렇게 소매도 되게 사랑스럽거든요. 스커트도 사실은 전체 밴딩이라서 스커트 같은 경우는 특히나 사이즈 구애 없으시겠지만 기장감 긴 거 싫지만 않으시다면, 근데 요런 셋업이 지금 엄청나게 이제 입으셔야 할 때잖아요. 여기에다가 뭐 패딩 조끼 하나 입으셔도 예쁘고 요런 요런 아이, 요런 뽀글이, 요거는 정말 키도 크시고 약간 육십육 이상 입으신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도 가능하신 아이니까 그렇게. 근데 오 분이 입으신 것도 사실은 예쁩니다. 이렇게 그냥 입으셨을 때 딱 예쁜 친구. 제가 감사하게도 제가 뒤에 세워놓은 아이들을 외면하지 않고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예쁘게 해서 좀 세워놓을게요. 저 요런 조합, 요런 민트 뽀글이 좀 흔하지 않은 조합 추천드리고 싶어서 오늘 얘를 좀 갈아입혀서 데리고 왔어요. 요런 거 지금 화면에는 이게, 이게 화면이 이상하게 보인다는 거 아시죠? 어머, 화면에 못생기게 보이니까 허리다. 예뻐요. <laughs> 아무튼 조합 이상하지 않고 예쁩니다요. 요런 아이는 정말 알아보시는 분들이 가져가시면 센스 있게 입으시기에 너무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머 죄송해요. 요 아이 제가 이거는 요 청자켓 자, 아니 요 레, 인조 가죽이죠. 에코 가죽이라고 하는 에코레더 요 자켓 자체도 요렇게 귀염져요. 보이시지만 뒤에 라인에 요거는 오픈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퀄 좋은 단추 이렇게 유광에 이런 예쁜 단추들을 동동동동 코디해 놓은 거라서 뒷모습이 더 단조롭지 않고 막 등짝만 이렇게 커 보이지 않게 이렇게 잡아 놓은 것 뿐이고요. 열리는 건 아닙니다. 소매 라인 이렇게 예쁘고 주머니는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요. 귀엽죠? 이렇게 양옆에 있는 게 아니라. 그리고 단추는 여밈은 또또 단추예요. 또또 단추 퀄리티가 보여드렸지만 그 뭐지? 유광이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예쁩니다. 글로시함도 딱 요 정도예요. 요거는 제가 가다는 좋으나 총장은 약간 반크롭 정도의 느낌이라서 육십육 반 이상이신 분들은 이 배 쪽이 불편하실까봐 추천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요. 사사오, 육십육까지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 제가 지금 요 아이도 그렇게 커스텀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옷을 사서 옷은 안 입고, 그 옷은 왜냐면 제 스타일은 아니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지만 제가 구매한 이유는 요 친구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구매, 저는 사입이지만 여하튼 그런 것처럼 이렇게 나의 필요를 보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요 아이 화면처럼 쨍하진 않고요. 어, 예쁜 라벤더깔이에요. 근데 이 아이 자체가 굉장히 힘이 있죠. 보시지만 딱 힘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여기에다가 이제 봄에 패딩이나 이런 거랑 같이 입어주셔도 저런 자켓, 청자켓, 가죽 자켓, 일반 자켓, 올해 자켓, 봄에 자켓들 많이 나오고 있고 체크 자켓부터 여러 가지 자켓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막 자켓에 꽃 있는 것도 많고요. 근데 이제 어떤 아이들한테서도 조금 밋밋하다, 심심하다 하는 아이들한테 요런 것들 하나 얹어주시면 여기 넥라인이 예쁘고 따뜻하고 그런 건 기본이고 일단 멋스럽고 이 옷을 살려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요런 아이 이렇게 막 레이스나 호돌호돌한 아이는 많이 보실 수 있는데 도리어 이렇게 힘이 딱 있어서 이렇게 라인감 딱 잡혀 있으니까 요런 아이들은 진짜 여기다가 제가 아까 흑청 자켓 보여드렸잖아요. 그 누비 맘감 되어 있는 요런 아이랑 입어주셔도 요렇게 최고죠. 정말 예뻐요. 여기도 안에다 전체를 막 보라색 입고 이러는 건 포인트 돼도 조금 부담스러운데 라고 하실 때 진짜 최고의 조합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게 이 옷 여러 벌 가지고 있는 역할을 해줘요. 요 친구 하나가 요렇게 힘 있는 아이, 요렇게 힘 있고 안에는 기모 깔려 있습니다. 요 정도의 기모. 그래서 다른 따로 스카프나 이런 거 안 하셔도 예뻐요. 요렇게 요 조합을 저는 더 추천드리고 싶기는 해요. 옷쟁이의 추천템입니다. 요거 하나 해놓으시면 이렇게 저렇게 입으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고, 또 아, 요거 이런 아이 예쁘거든요. 그리고 지퍼 어디까지 내리시냐에 따라 후드 스트랩 이렇게 되어 있고요. 후드 모양 제가 지금 좀 만들어 놨지만 후드 사이즈 이렇게 좋아요. 모양도 예쁘게 잡히는 아이이고, 저는 무엇보다 이 옆 라인이 참 예쁘거든요. 이 지금 그 스포츠 브랜드도 그렇고 명품 브랜드에서도 이 어깨에 요렇게 띠 파이핑 처리하는 거 진짜 많이 해요. 이게 훨씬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기 때문에 여기 라인은 요렇게 입체감 있는 뚜껑이 있고요. 아랫단도 이렇게 스토퍼로 사이즈도 스타일도 이렇게 조금 다르게 조정하실 수 있어요. 짜란 짜란, 딱 예쁜 정도이거든요. 이제 봄에 많이 입으셔야 할 요런 것 위에 자켓이나 입어주시는 센스, 이거 이런 거 뭐 너무 현란하다, 뭐 너무 뭐 그렇다, 물론 셀린이긴 한데요. 이거는 호불호가 있으실 수는 있지만 취향 맞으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잖아요. 요거는 살짝에 여기 안 보이는 곳, 아, 잘 안 보이는, 제 눈에는 보이는 흠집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울느낌 같은 거, 그것 때문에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은 정말 저렴이 드릴 거긴 하거든요. 요렇게 이게 조금 많이 길긴 하지만 지금은 옷걸이에서는 요렇게 입어주시기에도 딱 좋은 아이. 그래서 요 셀린 티, 셀린 후드 원단감은 많이 아시는 호돌호돌해서 구김 안 가고 비침 없고 어디 앉으셨다 일어나도 막 구김 생기고 이런 아이가 아니니까요. 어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뒷모습? 짜란! 요렇게 오늘의 두 번째 후드, 아, 두 번째 아니죠? 첫 번째, 앞장 청 세 번째, 두 번째, 요치구 세 번째로 보여드렸어요. 저것들 꽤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제 봄템에 유행템을 보여드릴 때 이 친구를 빼놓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요 아이가 딱 요렇게 되거든요. 진짜 예뻐요. 요런 제 원단들은 진짜 이렇게 쫀쫀하고 탄탄하잖아요. 요게 그래도 저는 쫀쫀하고 탄탄하고 밴딩 좋고 짝짝 늘어나니까 육십육도 아니 칠십칠도 입으세요 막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고요. 예쁘게 입으시려면 오, 사사, 오오, 육십육까지만 추천드려요. 소매통 요렇게 라인 너무 예쁘고 이 소매 밴딩도 진짜 딱 과하지 않게 요렇게 러블리 하거든요. 소매감도 여기 퍼프 소매의 느낌도 요 정도, 요 베이지의 느낌 보세요. 여기 프릴, 여기 프릴, 여기 이 진짜 요런 프릴들 너무 예쁘게 잡았고, 색감이 제가 지난번 것도 말씀드렸지만 black and white보다 요런 white and beige나 white and mint 막 요런 조합들이 되게, 블루 막 요런 조합들이 되게 예뻐요. 특히 white and beige의 조합은 정말 예쁘거든요. 요 아이는 사이즈만 맞으시고 스타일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입으시고 조끼 입으셔도 예쁘고 롱조끼를 입으시든 숏한 조끼 입으시든 자켓 입으시든 다 너무너무 괜찮은 친구라서 소개해드리고 싶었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입고 싶다 하면서 막 고민하다가 <laughs> 고민까지 생각하다가 데리고 왔는데요. 지금 요런 파이핑 처리되어 있는 옷들이 이거야말로 이제 black and white죠. 요렇게 요렇게 짜란, 너무 예뻐요. 그 카라 라인도 또또 단추거든요. 단추 아니고 또또 단추라서 입고 벗으시기도 편하시고, 요렇게 하나만 잠궈놓고 소매 주머니 라인에 요렇게 넣으시면 진짜 예쁜, 이 주머니 라인도 요렇게. 근데 요거는 사이즈가 좀 찍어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으나 생각하시는 것보다 그 뒤에는 완전 블루종 스타일로 요렇게 나오고요. 지금 많은 브랜드에서 봄템으로 요런 스타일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사이즈가 사사오, 육십육까지만 추천드려요. 요 아이도. 이, 이 사이, 그 수치상만으로는 칠십칠도 가능하시겠으나 제가 요 옷을 입으셨을 때의 스타일을 보면 육십육 반까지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근데 원하시는 그 핏감의 차이는 개인마다 선호하는 핏감의 차이가 있으시잖아요, 고객님들도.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다르긴 하시지만 일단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 아이도 가벼운, 아니, 요 스타일은 아마 좋아하시는 분들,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다가 이제 청바지 입으셔도 예쁘고, 청스커트 대박 예쁘죠. 청스커트 입어주시면 진짜, 어, 청스커트 대박 드리고 싶은데 가까이 없어서 청스커트 말고 요 색감의 조합도 되게 예쁘긴 하거든요. 요 아이, 요런 아이, 요렇게. 이런 친구들은 아래 사이에 어떤 걸 입어주시느냐에 따라서 캐주얼하게도 느껴지고 또, 어, 그 완전 오피스룩은 아니어도 약간 반정장틱한 그런 느낌은 있거든요. 세미정장의 느낌도 가지실 수 있는 아이고, 요 아이는 제가 굉장히 따뜻한 아이긴 해요. 기모 깔려있고 made in Korea 내수고 원단감 좋고 색감 너무 예쁘고 디테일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져요. 근데 약간 그 지금 막 기모 아예 하나도 없고 완전 할랑할랑 봄 거 찾으신다면 좀 그렇지만 그렇지 않으시다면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저의 이 카키 느낌하고도 어울리고 블랙하고도 아이보리하고도 누구하고도 청자켓 이제 입으시게 되시잖아요. 그럼 청자켓 입으셨을 때도 정말 너무 괜찮습니다. 요런 아이 흔한 색감이 아닌 아이라서 요거는 핑크, 핑크 보라예요. 보라 핑크 같은 핑크와 보라가 사이좋게 만난 느낌이고 요렇게 이 허리랑 요 느낌 보시면 요 아이는 꼭 진짜 추리닝, 트레이닝 이런 느낌만으로 입어지시지 않고 올 이천이십오 년을 강타하고 있는 <laughs> 이천이십오 년에 엄청 그 유행되고 있는 뭐지? 유틸리티, 유틸리티 룩에 딱 맞을 만한 친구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크림 아이보리 코트 보시는 분들 중에 저거 저런 거 진짜 get하세요. 진짜 너무 괜찮아요. 이제 봄에 봄 코트로 입으시기에 진짜 최고죠. 너무너무 최고예요. 요거 한번 다시 보여달라고 하신 분 있으셔서 잠깐만 소개해 드릴게요. 요 뽀글이도 안에 무비 완깡 되어 있고요. 보셨지만 엄청나게 가볍고 요렇게 원피스나 투피스랑 같이 매치하실 때도 딱 예뻐요. 요런 아이에다가 좀 화사한 이제 봄에 많이 입으시게 될 화사한 스커트 입으셔도 그 또한 예쁘거든요. 요렇게 제가 민트 뽀글이에서 요 아이로 요렇게 바꿔서 엄마야 사이즈가 낙낙해요. 안에 퀼팅 가볍고 따뜻하고 지퍼로 요렇게 즉 모카빛이 살짝 들어가 있는 베이지라고 저의 카키하고도 느낌 다르잖아요. 요렇게 다릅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 이제 두 장인가 밖에 없거든요. 진짜 멋스러워요. 요 아이. 그 지금 이 커브드한 라인 바지도 위 상의도 치마도 지금 벌룬 스커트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벌룬 스커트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딱 있으실 수 있는데 커브드 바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커브드 바지를 잘못 입으시면 또 다리가 짧아 보이고 아, 오다리 아닌데 오다리 같아 보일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있으신데 물론 그렇게 안 나와요. 그 워낙 디자인 커팅을 잘하기 때문에 절개를 잘 잡고 그렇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이 조금 신경 쓰이실 수 있잖아요. 근데 소매 커브드 라인이 있는 아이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진짜 멋스럽습니다. 이거는 크게 이렇게 화장이 저처럼 긴 사람 약간 롱팔이나 또는 그냥 화장이 짧다 하시는 분들도 다 멋스럽게 입으실 만한 아이가 이런 커브드한 라인이거든요.
어, 이 꽈배기 정말 짜임 예쁘고 이 민트의 느낌도 이 핫한 봄에는 요런 셔츠, 줄무늬 셔츠 요 느낌이 진짜 예쁘잖아요. 소매도 요렇게 뒷라인도 제가 요 친구 진짜 이 팔통을 요렇게 쉐딩으로 깎아내는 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요거 고민하시는, 고민까지는 아니시겠으나 어쨌든 생각해보시는 <laughs> 분들은 추천드릴 만한 아이예요. 뭐 요 친구하고는 조금 색감 조합이 안 맞는데 청바지, 흰바지 요렇게 되니까요. 소매 라인이 요렇게 사이즈도 정말 좋고 허리 잡아서 입으시는, 제가 올해 봄에 체인벨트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 좋다고 말씀드렸던가요? 체인벨트 같은 아이 이용하셔도 예쁩니다. 요거는 그렇게 해서 하나 보여드릴게요. 와, 오늘 이래저래 자꾸만 늦어져 가지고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끊고 가겠습니다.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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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어, 몇 개 보여드리려고 꺼낸 아이들을 바지도 그렇고 다 못 보여드렸네요. 다시 데리고 올게요. 아, 예쁘지 않아요? 이 스타일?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가 그렇게 유튜브에선 힘이 막 세대요. <laughs> 저에게 힘을 조금만 실어주세요. 감사합니다.